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0장 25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25절부터 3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 일하고 얻은 품삯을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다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풀밭을 쳤거니 원수하여 채운 그것을 네 발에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부어 주시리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네 집을 지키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이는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네가 이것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아멘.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뒤를 이을 약속의 상속자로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여야 할 자임에도 영적인 분별이나 판단 없이 자신의 감정과 욕심을 따라 라헬을 얻기 위하여 14년의 시간을 허비하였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영광이나 뜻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육적으로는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얻었지만 영적으로 너무나도 무기력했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믿음의 조상이라 할 만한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의 모습 역시 이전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야곱은 피곤하고 지친 상태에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게 됩니다. 14년을 허비하고서야 처자식을 데리고 본향으로 돌아가려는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25절부터 26절의 말씀에서 외삼촌이자 장인인 라반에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겠다는 의사를 밝히며 허락을 구합니다. 그러나 야곱의 청을 들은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 덕분에 <laughs> 자기 집에 복을 주신 것을 알고 야곱을 붙듭니다. 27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라반은 자신이 이룬 부가 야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에게 마땅한 대가를 줄 만도 한데 계속해서 그를 이용하고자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늘 그랬듯이 협상할 때에만 야곱을 극진하게 대하고 그 이후로는 또 뒤통수를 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참으로 약삭빠르고 강계한 라반입니다. 간단해 보이는 <laughs> 이 라반의 답변에는 14년간 충성하며 일한 야곱에게 그동안 네가 일한 것은 라헬을 얻기 위함이었으니 그 노동에 대한 다른 대가는 없다라는 속뜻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너에게는 처자식을 데리고 갈 만한 자원과 몫이 따로 없지 않느냐. 그러니 여기 머물며 더 일하다가 내 품삯을 챙겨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야곱은 라반에게 어느 정도 수고의 대가를 받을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26절 말씀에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고 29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에서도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라고 이야기한 야곱의 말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 라반의 소유가 크게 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수고에 따른 마땅한 보상을 기대한 것이죠. 라반에게 어느 정도의 분깃 얻을 것을 기대하며 이런 말을 꺼낸 것입니다. 그러나 라반에게는 야곱을 보낼 마음이 아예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31절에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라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요청한 가게 해달라라는 제안에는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은 채 또 다른 제안으로 야곱을 붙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곱은 또다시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는 이미 두 차례나 약속의 말씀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욕심대로 결정하여 14년을 허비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전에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믿음의 결단을 해야 할 상황에 처해진 것이죠. 그러나 야곱은 허무하게도 또 다시 라반의 제안을 받아들여 거기에 계속 머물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스스로 하나님께 서원했던 내용을 근거로 담대히 아버지의 집으로 떠날 수 있었지만 결국 또다시 라반에게 끌려가고 말게 된 것이죠. 30절 말씀에서 자신이 이야기한 대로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정말로 믿었다면 아무런 재산 없이 외삼촌에게서 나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결단하는 모습이 필요했습니다. 지금은 빈털터리고 처자식 외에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자신의 집을 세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외삼촌 곁을 떠나야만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야곱은 또다시 자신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잊은 채 하란에 머물기로 결정합니다. 사실상 30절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외삼촌에게 더 많은 것을 얻어내기 위한 협상 카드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지난 14년의 세월이 사랑하는 한 여인 때문에 허비한 시간들이었다면 야곱의 이번 결정은 소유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어느 정도 돈을 벌고 떠나겠다는 심산입니다. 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더 하다가 <laughs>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 돈을 좀 벌고 나면 그때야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태도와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야곱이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연히 영적으로 도태되어진 모습, 잘못된 선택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어진 것이죠. 야곱은 이어지는 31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에서 곧바로 자신이 원하는 바를 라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라반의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그리고 염소 중에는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자신의 품삯이 되도록 요청합니다. 이러한 야곱의 제안은 라반이 거절하기 힘든 매력적인 것이었습니다. 양들은 대부분 하얗기 때문에 얼룩진 양과 검은 양은 매우 드물다 할 수 있습니다. 염소 역시 희거나 검은 염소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얼룩진 염소는 찾아보기 힘들다 할 수 있죠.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라반은 야곱의 제안이 거의 횡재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라반은 그 자리에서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말 그대로 계약서에 사인을 한 것이죠. 그런데 내일 살펴볼 본문의 말씀을 보면 라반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돈에 눈이 멀은 사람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야곱이 품삯을 정하면 그대로 주겠다라고 이야기해놓고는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도록 만듭니다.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자신의 딸 라헬을 볼모로 조카를 14년 동안이나 부려먹고도 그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조금의 손해도 보지 않으려고 발버둥 칩니다. 자신이 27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호와께서 야곱을 통하여 자신에게 복을 주셨음을 안다면 더 잘 대해주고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어야 마땅한데도 정반대로 행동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거듭 반복되어지는 야곱의 판단 미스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신실하게 그의 택한 백성을 붙드시고 인도하십니다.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고 라반이 불의하게 행동하는 중에도 야곱의 몫을 지켜주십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개입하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야곱에게 처한 모든 상황과 환경이 그에게 복이 되도록, 선이 되도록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악한 마귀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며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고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우리를 절대로 건드릴 수 없습니다.
혹 우리의 의지가 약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지혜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선택과 끊임없는 헛발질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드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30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르는 곳마다 복을 주시는 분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복락을 허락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며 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주변에 라반과 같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선하게 대하지 않는 나쁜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복이 되도록, 선이 되도록 우리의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개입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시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야곱이 끊임없는 판단 미스와 또 믿음이 없는 선택을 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말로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가득 넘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에 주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